제가 진짜 초초급 기술을 알려드릴게요. 바로 내 어깨에 스파이크 서브. 보세요. 먼저 이렇게 눈웃음을 치면서 이렇게 까르르 웃는 거예요. 웃다가 이렇게 콧소리를 하면서 툭 치는 거예요. 어때요? 쉽죠? 이것만 하면 남자친구 완전 난리 난다니까요. 완전 귀여운 폭발. 어때요? 아, 그런 거라뇨. 언니 막말이 심하시네. 에이, 애교도 다 노력해야 느는 거예요. 저도 뭐 처음부터 잘한 건 아니에요. 그러면 제가 진짜 진짜 쉬운 초초초급 기술을 알려드릴게요. 바로 이 물병 따기 스킬. 볼게요. 막 이렇게 물병을 잡고 아, 왜 이렇게 안 따지지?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연약함을 이렇게 어필해야 돼요. 이렇게 하면서 아, 왜 이렇게 안 따지지? 하는 거예요. 어때요? 이건 진짜 쉽죠? 아이, 뭘 못해요. 못하는 게 어딨어요. 다음엔 꼭 해보기로 약속하는 거예요. 알겠죠?